아, 예, 오랜만입니다. 오늘도 뭐 하나 얘기했는데, 아, 꼰대가 짜증나는 이유, 이것도에 대해서 하나 얘기를 해보죠. 꼰대가 짜증나는 이유. 그게 뭐냐면요. 꼰, 꼰, 사람이 나이 먹으면 사실 이제 거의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사람들 꼰대가 돼가, 거의 돼간단 말이야. 꼰대가 돼간단 말이야. 맞다고. 그게 뭐냐, 이제. 꼰대가 뭐냐면, 어, 자기 방식이나 자기 생각이 무조건 맞다고 타인한테 강요하는 이런 경우단 말이야. 그게 꼰대면 사실 꼰대입니다. 요새 젊은 사람에 비하면 꼰대. 뭐 특히 공무원이나 이렇게 뭐, 어, 좀 경직된 조직에 있는 사람들이 좀 이렇게 그런 게 좀 많단 말이야. 그런 게 많고, 보통 보면 이제 폐쇄적인 사람, 경직된 사람들이 뭐 이렇게 경직된 문화에 살았다든지 공무원, 교사 이런 게 많지. 폐쇄적이고 경직되고, 뭐, 물론 사람이란 게 어떤 대부분 이제 왜 꼰대가 돼가 될 수밖에 없, 되는 팔십구 퍼센트 구십 퍼센트 사람이 꼰대가 되는 이유가 어떤 사람마다 있던 어떤 뭡니까 철학 이런 게 생기잖아. 자기만의 인생관이 생기거든. 왜냐면 어떤 자기가 뭐 경험이 인생 나이가 한 사십쯤 되고 이러면 삼십이나 사십 넘어가면 이제 자기만의 철학이 생기고 이제 뭐 자기가 경험이 생기고 확실한 가치관이 생기기 때문에 단독에서 말했어요. 뭐 이렇게 사람이 이제 뭔가 나이 먹으면 먹을수록 이게 친해지, 사람들하고 친해지기가 좀 어렵단 말이야. 사실 어려워. 그게 어려운 게 그런 거예요. 왜냐면 뭐 통하는 게 있어야지 뭐 좀 친해지는 거지. 그러니까 실제 뭐 말이 통하고 물론 뭐 이해관계나 이익관계에 의해서 뭐 사업관계에 의해서 만날 수도 있지만 진짜 사람이 좀 성격이 좀 친해지려면 어떤 통하는 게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좀 비슷한 흡사한 게. 근데 문제는 뭐 통하는 게 없다든지 말이 안 통한다든지 뭐 이래 되면 사람이 좀, 좀 이게 좀 답답하단 말이야. 그리고 또 사람이 보이지. 이런 것도 사람이 경험해 보면 아, 이 사람은 장사나 영업 사업 일을 할 사람이 아닌 게 뭐냐 뭡니까? 너무 폐쇄적이다. 사람이 너무 폐쇄적이다. 아니면 너무 좀 막혔다. 너무 폭이 좁다. 이런 사람들은 사실 사업 영업 이런 거 하면 안 되거든. 사실 안 됩니다. 그건 안 됩니다. 사실 맞아요. 안 돼요. 안 돼요. 그게 꼰대라는 게 짜증나는 게 사실 그런 거, 짜증나는 이유가 뭐 좀 나중에 말하겠지만 그런 거예요. 근데 문제는 꼰대들이 짜증나는 이유가 있긴 있지. 한번 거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뭐 좀 여러 가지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그래, 꼰대라는 게 사실 뭐 아까 말했지 자기 생각이나 자기 경험, 뭐 자기 가치관이 무조건 자기 방식 가치관이 이게 뭐 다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법이다. 일명 뭐, 뭐 약간 좀 생각이 좀 틀리긴 하지만 내가 법이다 이런 사람들이 뭐 좀 있단 말이야. 그래서 물론 뭐 근데 문제는 이게 그 사람들도 답답한 게 이제 그런 거예요. 사람이 뭐 우리가 사람이라는 게 다양성을 인정해야 되고 뭐 좀 보면 이제 사람이 뭐 경험이라는 게 좀 이게 틀리단 말이야. 그리고 과정도 좀 틀리고 사람이 아무리 뭐 챔피언이 됐다. 우리 운동 같은 경우도 챔피언이 됐다. 뭐 사업, 사업이다 성공했다 해도 그 방식이나 좀 약간 방법은 좀 틀리거든. 사람마다 약간 틀리거든. 물론 공통적으로 뭐 통하는 게 있잖아. 뭐 운동 같은 거 뭐 재능, 뭐 노력, 스폰 이런 거 뭐, 뭐 돈이라든지 뭐 스승을 잘 만나야 되는지 이런 거, 이런 게 있어야 되는 그 뭐 우리 공통적 느끼고 있고 사업은 뭐 뭡니까 뭐 뭐 내가 머리 잘 굴리고 어, 열심히 해야 되고 또 운도 따라주고 이 세 가지가 돼야 된다는 것 자체는 그건 뭐 어느 정도 뭐 사업하는 사람들 자체는 뭐 좀 약간 통하는 게 있어요. 장사하는 사람들 투기 투기 투자도 마찬가지고. 근데 문제는 어떤 사람이 자, 자기 방식이 무조건 맞다 고집하 자기 생각이 다 맞다 이렇게 고집하는 사람들 보면 그 자체가 뭐 이제 보면 좀 답답하다 말이야. 답답하다. 그 답답한 게 맞아요. 그 답답 맞아요. 그냥 뭐 우리가 답답하고 또 동시에 그 우리가 솔직히 꼰대가 짜증나는 게 이제 뭐 그런 거단 말이야. 핵심이어서 말하는 핵심, 핵심은 먼저 말하겠는데 이제 꼰대 같은 사람이 자기한테 이제 핵심적인 사람이 되면 저 큰일 나는 그것도 큰일 난단 말이야. 짜증난단 말이야. 왜 그 방식에 맞춰가 해야 되는 거 맞단 말이야. 공무원이나 그 공무원이 그런 게 많은 게 나이 보통 보면 이제 사십, 오십 나이 들면 들수록 이게 그 자기 고집이 더 확고해진단 말이야. 근데 이제 회사나 이런 데 가면 사십, 오십 되면 오십쯤 되면 이제 사십이나 최소 빠르면 사십, 한 오십 되면 사기업 같은 건 좀 물갈이 되는데 공무원은 대부분 보면 이제 그 육십, 칠십까지 뭐 이렇게 그다지 육십까지 그디, 그디, 그대로 있기 때문에 그 스타일 자체가 옛날에 했던 그 과거에 했던 스타일 자체가 안 바뀌거든요. 그 또 그 사람 또 공무원들이 왜 그 두 번째는 아까 꼰대들이 많은 이유가 어, 이 물갈이가 되고 이제 세상도 바뀌는데 사람도 바뀌고 이런데 그 나이 든 사람들이 옛날 방식 그대로 고수하고 있단 말이에요. 맞단 말이에요. 고수하고 있고. 그리고 맞단 그 영업 사업은 아무리 옛날 방식이 좀 남아있다 하더라도 그 바뀔 수밖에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 체육관을 해봤고 또 체육관을 지금 나가 보면 이제 사람은 옛날보다 달라진다는 것도 보이지. 사람 내가 다른 사람 하지만 내가 운동했을 때 같이 운동했던 사람들하고 또 내가 또 사범했을 때 가르쳤던 사람들하고 또 사람들 상대하는 거 또 내가 관장이 될 때 사람들 가르치는 거하고 지금 또 뭡니까 여러 도장 다니면서 이제 운동을 해보면서 이 젊은 사람들도 엠지 세대라 이 사람들이 또 상대 보면 확실히 그게 좀 틀리거든. 확실히 틀리단 말이야. 그럼 또 내가 뭡니까 사업 장사도 내가 나도 이제 그에 좀 맞춰줘야 돼. 아무리 내 철학이 있다 하더라도 약간은 좀 그에 맞춰줘야 돼요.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맞아요. 저도 이제 도장에서 다 여러 도장 다니면서 그냥 단순히 운동하러 가는 게 아니라 뭐 운동하는 방식도 좀 보거든요. 한 운동을 이마들이 이 지금 관장들이 운동을 어떻게 가르치는 건지, 뭐 운동을 요새 사람들은 좀 얘기도 해보면서 요새 사람들 생각하는 게 뭐고 원하는 게 뭔지 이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면서 좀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확실히 옛날하고 좀 바뀌지, 바뀔 수밖에 없단 말이야. 바뀌어야 돼. 그리고 자기가 사업이라는 건 바뀌어야 됩니다. 바뀌어야 됩니다. 사업 장사는 바뀌어. 내가 바뀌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단 말이야. 어느 정도 아무리 자기 철학이 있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바뀌어야 되거든. 근데 이제 공무원이 뭡니까? 안 바뀌지, 안 바뀐단 말이야. 왜 안 바뀌어도 밑에 사람 월급 나오고 계속 밑에 사람 있으니까 뭐, 뭐 이러든 저든 내, 내, 내 방식이 맞다. 이렇게 내 스타일이 뭐 이렇게 고수해도 그러니까 고수에 상관없다. 그러니까 공무원이 폐쇄적이고 좀 막히고 어쩌면 사람마다 틀릴 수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뭐 개개인은 뭐 틀리지만 전체를 보면 이 공무원들이 뭐 공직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고지식하고 뭐 좀 답답한 사람이 억수로 많단 말이야.
답답한 사람이 많을수록 맞단 말이야. 그리고 또 이제 사람이 또 개인적으로 보면 그 사람이 좀 옹졸한 사람이 많아. 좀 지기 싫어 우긴다든지 뭐 어떻게 좀 보면 내가 모른다는 걸 인정하고 이 내 방식이 틀렸다는 걸 인정해버리면 뭔가 인정해보면 개인적인 문제겠지만 이것도 크게 내 방식이 잘못됐다는 걸 인정해버리면 내 자주 내를 깔보지 않을까, 내를 만만해 보지 않을까, 이런 피해의식이 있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 또 내가 속된 말에 지기 싫어가지고 우기는 이런 것도 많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아까 말했듯이 또라이도 우리가 나이도 다른 걸 말이죠. 또라이가 어디 가도 있단 말이야. 어디 가도 있어. 또라이 있어. 근데 문제는 그 또라이가 핵심적인 사람이 되면 뭐 짜증나겠지만 꼰대도 마찬가지지. 꼰대도 뭐 어디 가도 자기 꼰대는 어디 가도 꼰대 같은 사람이 어디 있겠지만 문제는 뭔가 이 꼰대들이 이제 그 같은 자기 핵심적인 사람 되면 짜증나는 말이야. 즉 직장 생활, 특히 직장 생활하면 그 직장 인사권까지 상사하는지 사수라든지 이런 사람 만나면 짜증난단 말이야. 짜증나겠지. 그 사람 방식에 또 맞춰가야 되니까. 그 다양성을 인정하고 지 방식이 무조건 다 맞다 이런 식으로 이래 내가 법이다 하는 이런 식으로 하면 사람 솔직히 짜증나거든요. 임대인도 이제 그런 거랍니다. 저도 뭐 임대인 겪어봐서 알지만 뭐 집주인인 사람 이제 또라이 만나면 문제이지만 꼰대 같은 놈들 만나면서 짜증난다면 내가 법이다 이거 내 방식 다 맞다 이런 거 참, 참 웃긴 웃겨. 그게 사실 막 이런 부분도 이해를 하거든요. 맞다고. 근데 문제도 이제 뭐냐, 그 꼰대들이 좀 보면 성격적으로 내가 봤을 때 꼰대가 왜 사람이 꼰대 되는지 대해서 좀, 조금 더 얘기를 해드릴게요. 예. 전에 뭐 내가 말했죠. 꼰대가 왜 사람이 꼰대 되냐 묻는 우리가 전체적으로 보냐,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뭐 우리가 어떤 측면이 틀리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였노? 내가 전체적으로 보면 뭡니까? 이게 사람, 사람마다 틀려, 이게 꼰대가 돼가는. 근데 꼰대 아까 말했지, 사람 인생에 살다 보면 자기 어떤 가치나 철학이나 경험이 쌓이다 보면 가치나 철학 이런 게 쌓이면서 그게 좀 굳어진단 말이야, 나이 들면서. 그러니까 나이 들면서 꼰대가 되기 쉬운데 문제는 그걸 아까 좀 고집하는 그 상대한테 자꾸 그걸 내 방식이 다 맞다고 고집하는 이런 사람들이 좀 어찌 보면 그 개인, 아까 말했지, 개인적인 측면에서는 사람이 좀 어떤 고지식한 꼰대가 돼가는 이유가 원인 중에 하나 말하겠는데 사람 자체 뭐냐, 고지식한 사람들이 그 폐쇄적인 고지식한 이런 사람이 좀, 좀 그런 꼰대 될 공산이 크단 말이야. 맞죠? 그게 맞다고. 남의 걸 잘 안 받들고 무조건 내 방식이 옳다. 어, 근데 나이, 뭐, 어릴 때도 뭐 그런 몰라. 나이 들어서, 나이 들면서도 그게 더 심해지거든요. 왜 더 심해집니다. 아까 나한테 그 이유가 그런 거야. 철학 이런 게 생기기 때문에 사람들. 또 두 번째는 이제 개인적인 문제들, 이제 성격적인 문제들. 뭐냐면 좀 사람이 옹졸하거나 폐쇄적인 사람, 옹, 폐쇄적이면서 좀 옹졸한 사람들, 폭이 좁은 사람들이 보통은 자기가 자기 방식이 틀렸다는 걸 인정, 틀렸다는 자기 생각이나 자기 방식이 틀렸다는 걸 인정하게 되면 그걸 이제 그걸 먹이노, 그걸 먹이노. 어, 인정하게 되면 뭐기나. 자기가 진고 뭐 자기가 지고 지, 지기시고 자기를 쉽게 본다든지 뭐 자기가 이제 망신다는 거 이런 거 시니까 우기는 이런 사태가 온단 말이야. 그래요. 그런 거 많단 말이야. 그런 거 많아요. 사실 뭐 운동도 해보지도 않은 게 뭐 운동도 뭐 어찌 운동에 대해 얘기하면서 나한테 우기는 사람도 있는데 그것도 좀 한편으로 맞다고 다시 맞아. 그러니까 사람이 어떤 자기 철학, 근데 문제 생각해 보세요. 문제는 왜 꼰대가 꼰대라는 걸 꼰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아까 꼰대가 짜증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했잖아. 그게 이제 자기 방식 자꾸 강요하니까 사람 짜증난다, 답답하고 막 사람이 좀 답답하고 짭치고 짜증나고 뭡니까 또 내 같이 핵심적인 사람이 이렇게 핵심 내 위에 핵심적인 사람이 완전 꼰대 같으면 더 짜증난단 말이야. 그게 맞다고.
내가 그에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사람 짜증나는데 뭐 회사다 특히 회사나 공직이 사람들이 이게 많단 말이야. 그게 맞다고. 근데 뭐냐면 꼰대 이런 거 자체 생각하는 문제가 뭐냐면 그 꼰대 이런 것도 내가 생각하는 사람이 아무리 자기 철학이나 어떤 그 개념 이런 게 자기의 뭐 가치가 있다 하더라도 내가 사람이라는 걸 어느 정도 인정해야 돼요. 사람, 그러니까 첫 번째는 어떤 사람의 다양성도 좀 인정해야 돼요. 인정해야 되고 또 두 번째는 내가 사람이라는 것을 내가 한계가 있다는 것 자체는 문제가 있다는 것 자체는 어느 정도 좀 인정을 해야 된단 말이야. 왜 내 생각을 무조건 좀 어느 한 뭐 내 생각 고집도 있어야 되지만 한 한때는 좀 내려놔야 된다는 거, 이런 것도 생각이 있어야 되는 게 뭐냐면 내가 뭡니까 아까 말했지만 사람의 다양성이라든지 어떤 뭐 어떤 뭐랍니까 두 번째 아까 말했지만 다양성도 있어야 되고 내가 사람이라는 것 자체를 너무 좀 인정을 해야 된단 말이야. 맞아요. 그러니까 뭡니까 대표적인 아는 행위 뭐 검도한 사람이 그 사람이 자꾸 사람들 운동한 사람보다 단순 무시하다는데 문제는 자기 입장에서 뭐 단순해 그냥 운동도 그 사람도 오래 그렇게 오래 한 사람도 아니고 뭐 선수 생활도 한 사람도 아니다 말이야. 선수 생활도 한 사람도 아니다 말이야. 뭐 정식 그 선수 생활 안 했단 말은 뭡니까 우리가 시합 뛰보신 분은 운동화 시합 뛰보신 분은 아니지만 뭐 시합을 안 뛰었다 이거 자체는 뭐이노 자기 실력 객관적으로 이거 남들한테 증명한 증명한 게 아니다 말이야. 우리가 맞단 말이야. 객관적으로 자기 실력을 증명한 게 아니야. 근데 이제 그게 뭐냐 그게 뭔가 자기만의 그런 고집을 가지고 우물할 개우시를 막 이렇게 단순 무식하다 이러는데 사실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그건 맞아. 왜냐하면 그 사람은 왜 그러냐 검도라는 그 테두리 안에 못 벗어나냐. 검도를 또 시합도 안 뛰었고 또 이 사람 행동하는 말을 보면 그 검도라는 그 테두리에서 못 벗어나지. 그 검도가 좀 태권도가 태권도도 단순하고 단조롭거든요. 그 태권도도 세 가지로 이렇게 이루어진다. 사람 태권도 전문적으로 했다는 사람 얘기를 그 태권도 단조롭습니다. 근데 검도도 많이 단조로운 게 이 검도가 각처되는 그런 걸 같아요. 각처되는. 그러니까 검도가 단조롭거든. 근데 문제는 뭡니까? 뭐 주짓수라든지 뭐 투기 종목 이런 거 자체 해보면 그 자체가 뭡니까? 단조롭지 않고 좀 복잡하단 말이야. 복잡하고 머리도 많이 굴려야 되고. 또 운동이 머리 나쁘면 못한 이유가 이 차도 몸이라는 게 머리에 지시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 맞고 그 생각 못하는 게 그런 거지. 그런 거가 두 번째는 뭡니까? 어머나 경기도 뭡니까? 게임입니다. 경기도 어머니 게임이에요. 그냥 머리가 좀 이렇게 좋아야 돼. 어찌 보면 맞다고. 장정구, 내가 다른 사람 장정구 선수가 뭐 그런 얘기 하기 맞단 말이야. 왜, 어, 뭐, 링, 사회생활 신사적으로 해도 링 안에 들으면 완전 사기꾼 돼야 한다. 그 말 맞단 말이야. 맞다고. 맞아요. 그 말 틀린 말 아닙니다. 맞아요. 그냥 머리가 좋아야 돼요. 그리고 뭐 우리가 지금 사진 나오지만 축구 경기라든지 뭐 야, 농구 경기 이런 거 보면 그 포인트 가드들이나 이제 플레이메이커, 축구의 게임 메이커라든지 농구의 농구의 포인트 가드 이런 거 경기를 이렇게 이끄는 사람, 특히 이 구기 단체 종목은 더 머리가 더 좋아야 돼요. 이 이게 투기 종목 일 대일 경기하고 트리 투기 종목처럼 일 대일 경기와 달리 뭡니까 이 단체 운동은 전체를 다 읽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 진짜 머리가 더 좋아야 된다고 하지. 근데 문제는 이 농구 경기나 축구 게임, 이 게임 농구의 포인트 가드라든지 뭐 이게 축구의 게임 메이커들이 보면 경기를 읽고 경기를 운용하는 거 보면 참 머리가 좋습니다. 이 사람 머리가 좋아요. 뭐 우리가 나카타라든지 아까 나카타 히데도시 일본의 게임 메이커 뭐 이런 거 아니면 지금 이렇게 농구의 포인트 가드들 이런 사람 보면 머리가 좋단 말이야. 그게 그게 단순하게 한계 같단 말이야. 그게 자기 경험을 이렇게 뭐야 못 내려놓지. 그런 사람들 보면 단순 무식하다 운동하는 사람 뭐 단순 무식하다 말도 대도 안 소리 그런 떠들면서 그 잡단 말이야. 그게 사실 이게 또 사실 뭡니까? 그 사람 꼰대단 말이야. 결국 꼰대단 말이야. <laughs> 꼰대가 사실 이런 거단 말이야. 맞아요. 자기 생각이 맞다 뭐 이런 생각. 근데 이제 꼰대 짜증나는 게 사실 그래. 말이 안 통하고 또 그 꼰대를 자기가 뭐 얘기를 해도 인정하면 되는데 인정을 자꾸 안 하려고 하는 그런 경우가 많단 말이야. 그 말이 안 통하니까 당연히 뭡니까? 어, 말하기 싫어지고 사람이 멀리하게 됐다는 꼰대. 근데 이제 그런 사람이 회사나 상사 나왔는지 뭐 상사라든지 뭐 핵심적인 사람 되면 사람 짜증난단 말이야. 사람 짜증나. 그런 게 말도 하기 싫고 이 사람하고 말하면 좀 답답하고 너무 자기 세계에 빠지고 음울하게 개구리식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이 사람은 좀 답답하단 말이야. 그 짜증나게 사실 그런 게 맞아요. 맞아요. 그런 사람 보면. 그 맞아요. 사실 꼰대. 그 근데 나이 들면 이제 꼰대들 항상 큰 게 그것도 생각해. 근데 문제는 분명히 생각하세요. 세상은 변해. 그러니까 지금 생각이 또 나이 들면 들수록 뭐 이게 생각이 바뀐단 말이야. 대학, 옛날 대학, 대학 따지는 거, 공무원 따지는 거, 이것도 또 바뀌지. 또 두 번째는 뭐니까, 어, 사람의 다양성을 인정하고 내가 사람이라는 걸 인정해야 돼. 뭐 사람이라 내가 한계가 있고 문제가 있다는 이거 불완전, 사람은 오늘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존재이기 때문에 이런 분도 내 생각에 절대 전적으로 맞지 않다는 것도 좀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내 경험이 확고하게 맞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내 경험이 그러니까 내 경험이 내 경험이나 내 철학이 전부다 이런 건 좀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 예.